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저희는 다음에 또 뵙도록 합시다. 그럼 안녕.
พี่ปิงปองไปทางไหน
놀러 왔습니다. 호스텔에서 친해진 사람들끼리.
ต้องอ่านเลยนะ
Okay, good night and nice to meet you. Yeah, right.
Okay, bye.
아, 숙소 돌아왔습니다. 여튼 오늘 일정은 이렇게 마무리됐고요. 내일 일정이 있어서 조금 일찍이라고 해야 되나? 지금 12시 다 됐어요. 여튼 저희는 다음에 또 뵐 수 있으면 뵙도록 합시다. 그럼 안녕. 반갑습니다. 지읒미음입니다. 여기서 오늘 에라완 폭포라는 데 갈 거예요. 원래는 바이크를 빌릴 생각이었는데 안 빌리기로 했습니다. 그냥. 아니, 간만에 그 폭포로 가는 셔틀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셔틀을 타고 다녀올 생각입니다. 뭐 30분 1시간마다 있대요.
Yeah, go all the way up to the top level.
Yeah, right?
Top level's not the best for swimming. Top level's got too many rocks, so it's a nightmare to walk on.
아, right.
But
저 친구는 저랑 같이 호스텔에 묵는 친구고 어제 에라완 갔다 왔다고 어떻게 가는지 알려주고 가요. 여기서 기다리면 버스가 왔다 갔다 한답니다. 뭐 호스텔에서 말로는 30분에 한 번씩 왔다 갔다 한다고 얘기했는데 에라완 국립공원이란 말이에요. 국립공원 입장료 내고 들어가서 폭포까지 갔다가 그냥 폭포가 총 7개가 있대요. 한 1시간 반, 1시간 정도 트레킹 코스가 되고 거기를 올라갔다 와서 내려와가지고 뭐 1번, 2번, 3번이 제일 수영하기 좋다고 하니까 거기서 수영 좀 하다가 돌아오는 루트로 해야겠습니다. 좀 기다려보죠. 이 버스 가격은 편도로 60밧이에요. 60밧. 여기서 1시간 정도 이동합니다. 아, 근데 오늘 일기예보에 비 온다고 돼 있던데 뭐 한 시점에 비 오고 있어 지금. 오토바이 안 빌린 게 다행인가? 오토바이 빌렸으면 진짜 비 한 방 맞았겠는데? 어떡하냐? <laughs> 에라완 국립공원에 도착했습니다. 입장료를 여기서 걷나 보네, 버스 안에서. 에라완 국립공원 입장료는 300밧입니다. 300밧. 여기 국립공원이라 엄청 크게 하나 봅니다. 차도 엄청 많고. 셔틀은 4시 반에 여기서 최종 출발하니까 그래서 4시 반 전까지만 나오면 어떻게든 하나 탈 수 있을 것 같아요. 들어가 볼까요? 우리 위치가 어디일까? 여긴 것 같은데? 주차장 이렇게 들어와서 이렇게 그리고 7번까지 있다고 합니다. 근데 아마 물은 별로 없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지금 건기여서 물이 있을라나 모르겠네. 상류에 올라가서 가보면 알겠지 뭐. 근데 오늘 날이 좋은 건지 이게 먹구름이 조금씩 끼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 올라가 봅시다. 길은 그렇게 나쁘지 않네요. 저는 산악로 같은 거를 생각을 좀 했는데 길이 생각보다 포장이 좀 돼 있습니다. 여기 캠핑이 또 가능한가 보네요. 캠핑 사이트가 또 따로 있구나. 길이 다 어느 정도 포장이 돼 있네요. 완전 산길은 아닙니다. 1번부터 7번까지 에라완 National Park. 여기 바로 앞에 1번인가 봐요. 저기 뭐 엄청 많이 뭐 사람 엄청 많네. 아, 여기 되게 꽝시뽀뽀 같은 느낌이 되게 많이 들어요. 꽝시뽀뽀도 거기도 되게 국립공원 같은 느낌이어가지고. 아, 여기도 물 색깔이 굉장히 에메랄드 빛깔이네요. 초록초록한데 애들 놀기도 좋을 것 같고 참 가족 단위 그래서 많이 오는구나. 여기가 1번 시작입니다. 에라완 Waterpark National Park Waterfall Tour. 1시 비 온다고 돼 있긴 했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빨리 올라갔다가 수영은 내려와서 하는 걸로. 위에서 하면 어차피 <laughs> 내려오면 또 땀에 젖으니까. 놀기 좋네. 와, 야, 물고기도 엄청 크네. 아니, 물고기들이 지금 보이십니까? 얘네 안 도망가. 뭐야 이게?
물놀이는 있다고 일단은 올라갑시다. 가지고 올라가는 거는 deposit 맡겨놓고 다시 오면 돈을 돌려주는 방식인가 봅니다. 자연 보호 명목 하에 일종의 deposit을 걷는 모양이에요. 걷었다가 다시 내려올 때 가지고 내려오면 돌려주는 거죠. 그러니까 위에서 쓰레기 버리지 말란 소린데 뭐 쓰레기 버리지 말라고 해도 버리고 내려오니까 <laughs> 저런 걸 하는 거겠죠? 아, 이제 빡세네 이제. <laughs> 이런 옷가지들 감아놓는 게 굉장히 많이 보이더라고요. 이게 뭐 태국 민족신앙 같은 거겠죠? 저기도 보면 옷가지들이 이렇게 걸려져 있습니다. 밤에 올 때면 으스스 하겠는데 해 떨어지면? 참고로 여기는 4시까지밖에 진입이 안 됩니다. 이게 몇 번이냐? 5번이네, 5번. 6번입니다. 물놀이하는 위치는 아닌 것 같고, 여기 보면 이거 다 폭포예요. 이거 우기 되면 여기까지 물이 다 이렇게 흐르는 거죠. 맞아, 그럼 볼만하겠다. 진짜 예쁘겠는데? 우기 되면 여기다 물 흐르는 거 아니야? 아, 이거 규모가 어마어마한데 여기서 이렇게. 와, 와, 빨리 수영하고 싶다. <laughs> 수영하고 싶다. 7번으로 가봅시다. 여기가 마지막 폭포 레벨 7. 와, 내려갑시다. 수영을 하자 이제. 갑자기 비 엄청 오네. 뭔 일이야 이게.
갑자기 비가 쏟아지네요. 갑자기 쏟아지네, 갑자기. 사람들 비오니까 여기 다 몰려있는 거고. 원래 여기 내려와서 수영하려고 그랬는데 갑자기 비가 쏟아져가지고 수영 못하겠는데 오늘 나가야겠는데요? 이거 언제 그칠지 모르는 비라서 마냥 기다릴 수가 없는데. 아이고, 갑시다. 언제 그칠지 몰라. 비가 언제 그칠지 몰라서. 아니, 비는 온다는 건 알고 있었지만 너무 이렇게 확 오니까 당황스럽네. 이거 봐봐요. 사람들 다 비 피해가지고. 후후. 원래 계획은 7층까지 빠르게 올라갔다가 내려와가지고 1, 2, 3번에서 수영 괜찮은 데서 수영하려고 했던 건데 지금 <laughs> 갑자기 비가 이렇게. 아니, 비가 온다는 건 알았지만 이 정도로 올 줄은 몰랐지. 여기 내려가가지고 주차장 쪽에 그거 있거든요. 푸드코트 같은 거. 거기서 뭐 좀 먹고 조금 기다렸다가 비 그치는 것 같으면 수영하고 아니면 그냥 갑시다. <laughs> 내려왔습니다. 진짜 내려오니까 비 그친 느낌이거든요. 지금 2시예요. 2시. 2시인데 다음 차가 3시에 있어서 요거 다음 차는 3시고 다다음 차는 4시 반이란 말이에요. 만약에 수영을 한다고 하면 지금 밥 먹고 올라가면 3시 건 못 한다고 생각을 해야 돼서 4시 반 걸 타고 가야 되나? 그러면 2시간 반? 2시간 정도? 지금 비가 또 완전히 그친 게 아니네요. 돌아가야겠다. <laughs> 괜히 객기 부리지 말고. 2시, 3시, 4시 반. 조금 전에 떠나던 게 2시 거고 30분 있다가 도착하는 3시 거 타고 갑시다. 아, 좀 아쉽네. 수영 못하는 게. 비 때문에 어쩔 수가 없다. 비 또 온다, 또 온다, 또 온다. 그치는가 싶으면 오고, 그치는가 싶으면 오고. 저녁까지 계속 일어나 보네요. 바이크 안 빌리길 잘했네 오늘. 그래서 한바탕 했겠는데. 도착. 내렸어, 내렸어. 야시장에 내렸어. 여긴 또 비가 또 오네요. 비가 계속 오는구나, 계속. 비 맞고 땀 흘리고 거기서 수영도 못하고 왔더니, 그리고 시간 엄청 많이 썼네요. 그 2시에서 3시, 4시 반 이렇게 차가 있었잖아요. 근데 3시 배차가 없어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2시, 4시 반 이렇게 해서 4시 반 거 타고 왔어요. 수영 돌아왔는지 좀 씻읍시다. 너무 덥다. 아니, 더운 게 문제가 아니라 너무 찝찝해. 수영을 하고 왔어야 됐는데.
Swimming.
에라완? No.
Around running.
Oh, just for many, many, many love.
Yeah. <laughs>
Oh. Until
그렇게 제 오늘 일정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칸차나부리에서 계획했던 일정은 다 끝났고요. 원래는 더 돌아가는 게 목적이었는데 비 오는 바람에 <laughs> 여튼 내일은 이제 다른 도시로 이동할 겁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에 또 뵐 수 있으면 뵙도록 하고요. 그럼 안녕.